과연 밴드 운동이 머신 운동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을까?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레슨을 할 때 소도구를 정말 많이 이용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roop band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운동 초보자의 경우 덤벨에 대한 거부감 또는 부담감이 있으신 분들도 많고 밴드를 통한 장력 운동이 웨이트 트레이닝보다 더 근육의 감각을 깨우기에 좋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연 밴드 운동에 대한 저의 생각이 정말 생각만인지 아니면 웨이트 트레이닝과 조금이나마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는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무릎 수술 후 재활을 할 때 혹은 중년층의 무릎 건강을 위한 허벅지 강화 운동을 위해 꼭 하라고 하는 운동 중에 leg extension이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재활 초중기에는 자주 반복해주는 게 중요한데 매일 헬스장에 가서 할 수 없으니 보통 이런 밴드를 가지고 집에서라도 leg extension 운동을 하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을 하곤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밴드 leg extension 백 개 그리고 머신 leg extension 백 개. 과연 비슷한 효과가 날 수 있을까요? 더 과학적으로 근전도를 통해 대퇴사두근 중에서도 어느 근육이 더 활성화되고 어느 정도로 효과가 있는지 알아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허벅지 둘레로 체크해 보기로 했습니다. 측정 방식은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허벅지 둘레를 체크했습니다. 왼쪽은 허벅지 둘레가 오십 센티미터이고 오른쪽은 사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 허벅지는 머신 leg extension 백 개를, 왼쪽은 밴드 leg extension 백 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게는 단시간에 백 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원래 하는 강도의 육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강도로 열 개를 하기에 너무 빡세지 않을 정도로 설정했고 일 분에 열 개를 하고 휴식하는 방식으로 총 십 분 안에 열 세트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먼저 측정 전에 시계를 켜서 인증을 하고 오른쪽 다리부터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카메라 각도가 안 맞네요. 다시 세팅하고 시계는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서른, 마흔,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 개가 다 끝났습니다. 백 개를 하는데 걸린 시간은 대략 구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약간 펌핑된 게 보이시나요? 영상에는 조금 덜 담기지만 내측 광근이 살짝 올라왔습니다. 그럼 바로 오른쪽 다리부터 둘레를 다시 재보겠습니다. 머신 leg extension 백 개 후 허벅지 둘레는 사십구 센티미터에서 오십구 센티미터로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증가했습니다. 줄자를 느슨하게 놓으면 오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타이트하게 당기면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길래 약간 느슨하게 놓고 오십 센티미터라고 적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의 목적이 과학적으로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확인하고자 함이 아니라 어느 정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실 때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은 일부러 멈추지 않고 계속 켜놨습니다. 자, 이제 왼쪽 다리를 밴드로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서른, 마흔. 살이 쓸려서 운동에 집중하는데 약간 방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호대를 착용하고 밴드가 머신에 비해 살짝 약한 것 같아서 하나를 더 겹쳐서 세팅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 개가 다 끝났습니다. 펌핑감은 머신으로 오른쪽을 했을 때보다는 왼쪽이 살짝 더 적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허벅지 둘레의 변화는 어떨까요? 밴드 leg extension 백 개 후 허벅지 둘레는 오십 센티미터에서 오십일 센티미터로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증가했습니다. 왼쪽 역시 느슨하게 놓으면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타이트하게 당기면 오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길래 느슨하게 놓고 오십일 센티미터라고 적었습니다. 기존에 밴드로 leg extension을 했을 때 체감적으로는 분명 느낌이 오고 효과가 있었지만 과연 머신 leg extension의 느낌이 날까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디테일하게 머신과 밴드가 동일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머신으로 leg extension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경우에는 충분히 대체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운동할 시간 없다고 헬스장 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못한다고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는 집에서 밴드를 가지고라도 운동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밴드로 leg extension을 하는 방법은 오른쪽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 집에 밴드가 없다면 운동하기 편하게 구매하시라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확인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